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오늘은 마블 아트와 스톤 아트를 좀 이용을 해서 디자인을 한번 해보려고요. 오늘도 사용할 컬러는 제가 너무나도 애정하는 야 컬러의 S11번 색 이용할 거고요. Grayish 하면서 핑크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약간 은은한 디자인 할 때 많이 쓰는 컬러예요. 그래서 자, 누드톤 컬러링 할 때에는 한 번에 발색을 잘 내기 위해서는 브러쉬를 누르지 말고, 브러쉬를 눌러서 하기보다는 각도만 유지한 채로 쭉쭉 컬러를 밀듯이 발라주시면 한 번에 많은 양의 젤을 톡톡하게 얹듯이 시술하면서 후레치가 잘 비치지 않는 이런 컬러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큐어링. 사이드는 사이드에 가서 직접 바르셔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브러쉬를 펴서 사이드를 바르다 보면 사이드가 밝아지게 되죠. 그래서 사이드의 양을 가지고 사이드에 가서 직접 바르세요. 상대방 손을 돌려서 그러셔야지 사이드가 밝아지지 않아요. 네, 큐어링. 자, 여기에다가 우리는 오늘 마블을 살짝 할 거예요. 이것도 야 컬러인데 이번에는 S10번. S10번은 어떤 색이냐면 이렇게 완전 그레이색이에요. 그레이색 시럽. 그래서 그레이색 시럽을 하고 그 다음에 그레이색이 있으니까 살짝 이런 색을 할까? 그리고 화이트. 그래서 요렇게 요 세 가지 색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마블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전 시간에 제가 또 마블 영상 업로드를 한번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마블을 보여드릴 거예요. 요렇게 세 개를 마블 아트를 넣어볼게요. 검지, 약지, 소지. 마블 할 때 사용하는 투명한 젤도 필요할 것 같고요. 이번에는 컬러를, 어머, 예쁜 것 같아.
약간 양을 톡톡하게 써서 한번 이렇게 쑥 그려볼게요. 딱히 강약을 줘서 꾸미진 않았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발라줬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에다가 그레이 시럽 그냥 이렇게 밀듯이, 화이트는 살짝 요 위에 누르지 말고 그냥 이렇게 끌고 가는 느낌으로, 안 눌렀어요 브러쉬를. 그냥 컬러 위에 얹어놓는 느낌으로만 해줬고요. 자, 투명한 젤을 브러쉬에 묻혀서 요런 사이드 같은 데만 살짝 투명하게 풀어줄게요. 자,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위는 브러쉬를 누르지 마시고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마블을 해줄게요. 어떡해, 유영아 너무 예쁘다. 시간 끌다가 멈췄어요. <laughs> 구경하다가 멈췄어요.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마블을 해줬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자, 여기는 조금 진하게 했는데 여기는 살짝 더 은은하게 갈 거예요. 자, 은은하게. 은은하게 가려면 자, 여기도 그냥 편하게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레이 시럽 컬러를 조금 이렇게 누르듯이 살짝 뭉개줄 거예요. 이번에는 컬러들을 이렇게 살짝 뭉개줄 거고요. 그 다음에 화이트 색감을 살짝 묻혀서 화이트로 또 이 정도만 이렇게 위에다가 그냥 얹어놨어요, 여러분. 뭘 딱히 막 누르는 뭐 이런 테크닉을 이용한 게 아니라 이번에는 그냥 위에다 그리듯이 이렇게 얹어만 놨습니다. 그러고 난 후에 투명한 젤을 이용을 해서 여기 주변을 살짝 뭉개듯이 자연스럽게 사이드 부분 자연스러워 보이도록 해주실 거고, 그 다음에 이 컬러들을 이번에는 살짝 밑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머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밑으로.
그래서 네, 넣어주세요. 소지는 살짝 무늬를 넣을까요? 조금 더. 화이트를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서 투명한 젤로 옆을 살짝 뭉개주시고 왔다 갔다 해볼게요. 그냥 이때 누르시면 안 돼요. 브러쉬 누르지 마시고 그냥 허공에서 젤을 끌고 가듯이 해주세요. 사이드 정리 잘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완성도가 좀 높아 보여요. 이런 뭉갠 느낌도 예쁜데? 살짝 밑에만 좀 더 뭉개볼게요. 자, 조금 더 뭉개볼게요, 여러분. 예쁘다. 이 정도 느낌이 예쁜 것 같아요. 여기도 네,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여기 중지랑 엄지에다가 키라키라에서 나온 글리터인데 약간 골드랑 블루가 이렇게 섞여있어요. 우와, 진짜 예쁘다. <laughs> 이걸로 살짝 디자인을 해주고 그 다음에 스톤 아트를 그 위에다가 디자인 해드릴게요. 오늘 약간 사선 느낌으로 큐티클에서 살짝 이렇게 퍼져나오는 느낌으로 지금 넣어줬어요. 이 정도는 핑큐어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쪽도 여기서 모델님이 네일리스트라서 지금 이쪽에서 이렇게 하는 디자인 하고 싶었는데 <laughs> 왠지 근무하실 때 불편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오너의 마음으로 <laughs> 근무하실 때 편하시라고 이렇게 이렇게 해줬고 이렇게 glitter로 마무리 해준 다음에 이제 실버 glitter를 이용을 해서 조금 저는 약간 오늘 디자인을 빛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퍼져나가는 듯한 느낌을 연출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실버 glitter로 짠, 이렇게 선을 좀 표현을 해줬어요. 이렇게 두 개 정도의 선을 이렇게 넣어줬고요. 엄지도 똑같이 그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glitter 느낌 해줬고요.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이제 파티젤 이용을 해서 stone 붙여줄 거예요. clear하기 전에 stone 같은 경우 오늘 붙일 stone들이 약간 모서리들이 뾰족뾰족하고 모양이 있는 stone들이거든요. 이제 그런 stone들 붙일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fix gel을 이용을 해서 디자인을 해주고, 그냥 동그란 stone들만 붙인다라고 하면 저는 굳이 이렇게 clear gel 하기 전에 작업하지 않고 다 top까지 마무리된 다음에 그 위에다 stone을 붙인 때도 있거든요. 그건 디자인에 따라서 저는 다르게 순서를 바꿔서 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부터 이렇게 빛이 이렇게 반짝반짝하면서 퍼져나가는 듯한 느낌을 연출을 할 거예요. 최근에 song_i_nail 인스타에 업데이트 했던 디자인인데 고객님들도 너무 많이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유튜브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방금 엄청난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촬락하는 오디오가 담겼을까? 이렇게 실버 볼참들을 이용해서 사이사이에 넣어주기도 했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볼참들을 넣어서 꾸미기도 할게요. 이거 빼볼까? 너무 뭔가 이 정도 느낌? 이렇게 넣어주세요. 엄지만. 이쪽에도 같은 느낌으로 한번 꾸며볼게요. 이런 넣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이 다 마무리됐어요. 그래서 오버레이 작업 한번 해볼게요. 오버레이 하실 때에는 자, 이런 거 같은 경우 섹션을 나눠야 되는데, 자, 여기 먼저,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그리고 측면에 여기 따로 이렇게 세 번에 나눠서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하면은 여러분들이 울퉁불퉁하지 않고 깔끔한 표면을 연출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버레이 할 때 스톤의 측면, 스톤 높이에 맞게 그 정도 젤을 올려주시고 남은 양으로 사이드까지 이렇게 풀 컬러링 해주세요. 풀 컬러링 하셔야 돼요. 밑에 있는 디자인을 보호하셔야 됩니다.
자, 해주고 나서 그다음에 다시 떠서 세로 테크닉을 이용해서 브러쉬를 세로로 왔다 갔다 하면서 능선을 예쁘게 만들어 주시고, 그다음에 11자 스트레이트 벗어나지 않도록, 뚱뚱해지지 않도록 사이드 쪽 자, 봐주신 다음에 괜찮으면 큐어링. 그러고 나서 이제 이쪽 여기 이 부분을 오버레이를 해줄 거예요. 여기까지. 자, 이렇게 섹션 나눠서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물론 너무 thick한 젤을 사용하시면은 self leveling의 효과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좀 남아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경계가. 근데 제가 사용하는 젤 같은 경우는 조금 이 정도의 제형? 이 정도의 제형만 돼도 오버레이 하는데 별 문제 없이 섹션을 나눠서 하실 수 있어요. 그러고 나서 이쪽은 다시 이렇게 해줄게요. 제가 사용하는 젤은 top 기능을 하지 않는 젤이기 때문에 스톤 위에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조심해 주셔야 되고 측면까지만 막아주시고요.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섹션을 나눠서 오버레이 해줬는데 매끄럽죠? 괜찮아요. 이런 거 괜히 한 번에 하려고 하다가 형태가 더 망가지게 되니까 이렇게 나눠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금 손톱들은 아까 카메라가 잠깐 꺼졌었어요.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오버레이를 잠깐 해놨고요. 이제 파일링을 하고 top을 발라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표면 파일링 시작해 볼게요. 먼저 뒤돌려서 쉐입을 확인을 해줍니다. 이렇게 고객님의 시야에서 쉐입을 확인해 주셔야지 완벽해요. 컬러를 발라놨을 때 더 쉐입이 명확하게 보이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렇게 컬러링 끝나고 오버레이까지 끝난 후에 꼭 쉐입을 확인을 해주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지금 filing을 마친 상태예요. 그래서 표면과 shape을 매끄럽게 다듬어 줬고요. 다음에 한번 만져볼게요. 좀 뾰족하게 튀어나온 데들 다 overlay가 잘 되었는지. 그래서 처음부터 완벽하게 다 못 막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가 overlay 할 때 요 주변의 측면을 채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밸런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파일로 이 위에 부분을 다듬을 수 없어요. 너무 울퉁불퉁해지면은. 그래서 우리가 다듬을 수 있는 거는 측면에 약간 11자 스트레이트 정도죠. 지금 이렇게 stone 디자인이 올라갔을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overlay 할 때 균형감 위주로 overlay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측면 같은데 살짝씩 overlay가 안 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top을 하기 바로 직전에 이 과정에서 보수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때 보수 작업을 해줄 때에는 Crazy Top을 이용을 할 거예요. Crazy Top은 top 기능을 하는 젤이죠. 그래서 왜 Crazy Top을 이용할 거냐면 우리가 지금 보수할 때는 stone 좀 위에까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젤이. 그럴 경우에 그냥 clear 젤이 올라가게 되면은 stone 위가 뿌얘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뾰족한 부분들, 좀 튀어나와 있는 부분들 막을 때에는 Crazy Top 좀 사용을 해주시고 주변을 얇게 쓸어서 두께감이 생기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그리고 요 큐티클 주변 여기 같은 경우 아까 clear가 완벽하게 올라가기 힘든 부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살짝 비워놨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들도 Crazy Top으로 살짝 stone 위에 젤이 올라가도 되죠. top 기능을 하기 때문에 반짝반짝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이용을 해서 Crazy Top으로, 그리고 stone과 stone 사이사이, 네, 이렇게 Crazy Top을 이용을 해서 보수가 필요한 부분들을 해줍니다. 여기는 딱히 보수가 필요한 부분들은 없어요. 그래서 stone과 stone 사이사이에만 한 번씩만 Crazy Top으로 감싸줄게요. 그리고 top을 바르기 힘든 큐티클 쪽 한번 발라줄게요. Crazy Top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고 난 후에 이제 온전히 top 기능만 하는 top으로 발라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오늘 stone 디자인과 이렇게 marble을 이용한 디자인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